가 쏴? 쏴, 어 쏴, 쏴, 실패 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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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또 온다. 짠졌어. 아빠 한번 잡아볼까? 기다려봐, 아빠 잡아볼게. 이가, 응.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저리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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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 잡을게. 응. 아빠 한번 잡아볼게, 기다려봐, 오빠. 응. 아, 봐. 가버리네. 응. 가버렸다. 여기. 응. <laughs> <laughs> 자, 가자. 출발. 응. 오예